김용민 브리핑 스페셜 강력한 인터뷰.
전국경제인연합회가 청와대 요청으로 보수 시민단체를 금전으로 지원했습니다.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윤호중 의원은 집회를 사주하고 금품을 전달하고 또 받는 것을 금지하는 법을 발의했는데요. 윤호중 의원 초대했습니다. 윤 의원님.
네, 안녕하세요. 윤호중입니다.
아, 제가 항상 그 윤호중 의원님 목소리를 들으면은 이 황교안의 맞상대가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예, 예.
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예.
황교안 총리 대행이 목소리가 좋다는 말씀이시.
예, 그렇죠. 어, 그래서 사실 보수층에서 왜 황교안이 까미냐라고 했을 때 목소리가 좋잖아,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.
네. <laughs> 제가 듣기에는 약간 느끼하던데요.
<laughs> 아, <laughs> 우리 윤 의원님이 훨씬 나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
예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아, 예, 뭐, 더불어민주당이 뭐 여러모로 이건 다 앞서가네요, 보니까. 예.
아, 네네.
자, 의원님, 그 어제 제이티비씨 추가 보도도 있었습니다마는, 아니, 어떻게 <laughs> 청와대가 자기들 입맛에 맞는 집회를 이렇게 사주하고, 아, 이거 어처구니 없는 일인데 말이죠.
네네. 글쎄 말입니다. 네.
어, 이 법을 발의하게 된 배경 우선 좀 설명해 주시죠.
예, 예. 예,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전경련이 이제 청와대 지시를 받고, 어, 이 보수단체, 뭐, 뭐, 어버이연합이나 이런 데에다가 금품 지원을 했다는 거죠.
예.
그리고는 이제 그 단체들이, 어, 동원돼서 관제 데모를 하고, 또 최근에도 이제 뭐 무슨 맞불 집회다 이런 거 나오면서 일당 시비가 계속 일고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.
뭐 오만 원이 뭐 저 오간다는 등, 뭐 사실 확인은 안 되고 있습니다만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와서요.
예. 예.
이게 지금까지 집시법 개정하면서 돈 준 사람, 그다음에 또 무슨 뭐 정치적 목적이나 뭐 이런 것으로 이렇게 공무원이 집회를 어, 사주하거나 이런 사람들에 대한 처벌들은 있었는데 받은 사람도 처벌하자라고 하는 법이 없더라고요.
예. 음. 예. 음. 예.
그런데 우리 선거법에 보면 말입니다.
예.
결국 돈 안 쓰는 선거가 정착된 계기가 된 게 뭐냐면 바로 오십 배 과태료 조항입니다.
예. 아.
그러니까 돈을 뭐 만 원만 받았어도 오십만 원 과태료를 물어야 되니까 뭐 무슨 박카스 한 병 먹으면 뭐 몇만 원, 거의 십만 원 과태료 물어야 되고요.
예, 예. 어. <laughs> 예.
그러니까 그런 법을 만들어 놓고 나니까 결국 우리 국민들이 아 이거 받으면 큰일 난다.
음.
이래서 안 받고 이 안 쓰게 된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래서 거기에 착안을 해서 이 선거법처럼 오십 배는 좀 과하지만 이십 배 과태료 조항을 만들자.
음. 예.
그래서 집회에 참여하게 하거나 또는 참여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금품을 제공하거나 또 받은 경우, 이런 경우에 받은 사람도 준 사람도 당연히 관련 조항 보면 삼 년 이하 징역, 삼백만 원 이하 벌금 이렇게 그 물게 돼 있는데요.
음. 예. 예. 예.
받은 사람도 열 배에서 이십 배.
음.
여기서 열 배라는 말은 이제 뭐 자기가 받았다고 먼저 그 신고를 했다든가 이런 경우에 좀 경감해 주는 대상으로 십 배 정도를 놓은 거고요.
예. 아, 자진 신고해도 열 배는 물어야 한다.
그다음 물론 이제 그 과정을 전부 다, 어, 이 제보를 한 경우에는 뭐 면제를 해주는 조항도 있어요.
예.
그런데 이제 그렇게 어, 이 조사에 협조한다든가 이러면 한 열 배 정도로 낮춰주고, 그러나 전혀 그런 개정의 전이 없는 그런 사람의 경우에는 이십 배 과태료를 물리자.
음. 예. 음.
그럼 보통 뭐 일당 오만 원 받고 이 집회 나갔다가 잘못 걸리면 백만 원 과태료를 물어야 되는 거죠.
어. 예. 예.
이런 법을 만들어 놓으면 무슨 돈 써서 집회나 시위를 만들어 보겠다는 이런 생각 자체를 못하게 되지 않겠느냐.
음. 예.
이런 취지에서 법을 내게 됐습니다.
유모차를 끌고 나오면은 십오만 원 준다고 하니까 스무 배면은 삼백만 원이군요.
<laughs> 예, 삼백만 원군요. 예, 예, 네.
예. <laughs> 아이고, 왜 진작에 이거 안 만드셨어요?
글쎄 말입니다. 저도 뭐 이렇게 그 심각해지고 나니까 어, 이런 법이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.
예. 예.
이게 사실은 그 뭐 전경련 같이 또는 뭐 재벌 기업이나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돈을 쓰는 자유는 있지만 광장은 우리 시민들의 공공의 이 자산인데 이거를 돈으로 산다고 해서야 말이 되겠습니까?
음. 예. 예. 음.
광장이라는 것도 그렇고 여론이라고 하는 거는 뭐 돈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정말 누구나 우리 국민이면 누구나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여론을 형성할 수 있고 한 그렇게 열려 있는 공간이 돼야죠.
예. 음. 예. 음. 예.
그거를 돈으로 장악을 한다 그러면 이 나라가 돈 있는 사람의 나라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맞습니다. 예.
예.
자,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한마디로 비상체제지요.
네.
탄핵 심판이 이월 말에는 음, 이제 결론 날 줄 알았는데 이게 삼월로 넘어가게 됐고 삼월 십삼일도 기약할 수 없을지 모른다.
예, 예. 네네.
이런 위기감도 있고 말이죠.
사실상 지금 삼월 십삼일에 거의 꽉 찬 일정이 잡혀지고 있는 겁니다.
예, 예.
헌재가 지금 잡고 있는 변론 기일들을 놓고 보면요.
예, 예.
여기에서 조금만 삐끗하면 이제 십삼 일을 넘어가게 되고, 그러면 헌재 재판관 숫자가 아홉 명이었던 게 이제 한철 소장이 그만두면서 여덟 명이 됐는데 십삼 일이 지나가면 일곱 명으로 줄어들 그런 아주 그 위태한 상황으로까지 가는 거죠.
음. 예, 예. 예. 아이고, 참, 음, 왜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대통령 대리인단, 음, 이들은 지연전술을 펴는 것이 뭐, 어, 눈에 환히 보이는데 말이죠.
어, 너무나 그 눈에, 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.
왜 이렇게 그 끌려다닌다고 보세요?
아, 저는 뭐, 그래도 마지막까지, 어, 헌법재판소가 이게 이제 그 피청구인의 요청을, 어, 이 들어줄 수 있는 것은 들어주면서, 어, 이 판결을 조속히 하기 위한 명분을 마지막까지 쌓기 위한 거다라고 믿고 싶습니다.
음. 예. 음. 예, 예.
그러나 만약에 그런 게 아니라면 정말 이 헌법재판소는 역사에 큰 오점을, 어, 이 남기게 되는 거죠.
예. 아이고, 정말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, 음, 상당히 멘붕에 빠져 있습니다. 어, 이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, 어, 박근혜 대통령이 이월 이십삼일 지나서 아, 한번 나갈게요, 내가.
네.
이래놓고 <laughs> 말이죠.
네. 소위 이제 내가 나갈 테니까 변론을 재개해달라.
예. 예.
뭐 이런 요청을 저는 뭐 당연히 하리라고 봅니다.
아, 당연히 할 것이다. 아.
아마도, 아마도 그게 작전이 아니겠느냐.
음.
그래서 올 초죠, 올 초.
예.
첫 변론이 시작될 때 피청구인의 출석을 요청했지 않습니까?
예. 음.
그 출석을 요구했는데 거기에 이제 응하지 않았습니다.
예, 예. 예.
응하지 않고 지금까지 헌재가 준비한 변론이 끝날 때를 계속 기다리면서 밖에서 여론전 펴고 뭐 기자간담회를 한다든가 뭐 또 이 저 인터넷 티비 뭐 인터뷰를 한다든가 이런 걸 통해서 여론을 만들어 가면서 계속 버티기를 하고 있는 거죠.
예. 음. 음.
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박근혜 대통령을 이 헌재에 불러서 더 이상 들어볼 게 없다고 봅니다. 이미 여러 차례 본인이 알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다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그 내용 중에 이 진실돼 보이는 게 하나나 있던가요?
예.
없지 않습니까?
예.
뭐 최근에 그 답변서도 헌재에 제출을 했는데 그 답변서 내용도 무슨 문고리 삼인방한테 책임 전가하는 이야기나 하고, 그다음에 또 뭐 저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서는 더 이상 할 얘기도 없다고 그러고, 그렇게 서면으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다고 하는, 하던 양반이 무슨 또 할 얘기가 있다고 변론 재개 요청을 한다 이 말입니다.
예. 예. <laughs> 예. 예. 아이고, 참. 의원님, 어, 지금 만드신 이 발의안, 예, 앞으로 그 입법 전망 어떻게 하십니까?
네. 네네.
예, 이게 이제 지금 그 원내의 사당 원내대표와 또 수석 부대표 간에 저 우선 처리 법안, 그러니까 이월 국회에서 우선 처리할 법안들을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
그 논의를 통해서 여야 간의 잘못된 공원 시위, 이 관행, 이거를 우리가 이, 이참에 뿌리 뽑자 하는 그런 합의가 이루어지기를 그야말로 간절히 바라고 있고요.
예. 예. 예.
그렇게 해서 여야 간의 합의가 되지 않으면 어, 이월 국회 중 처리가 어렵다고 봐야죠.
예. 아이고, 참, 음, 입법 전망도 이제 그렇게 투명하진 않은 그런 상황이군요.
이게 이미 합의가 되어 있는 내용은 아니니까요.
예, 예, 예.
예. 그러나 또 이런 법안이 제출이 돼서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뭐 각종 집회에 나오는 우리 국민들이 스스로 이렇게 자기 행동에 대한, 내가 이 돈 받고 나가는 것이 어, 이 내 그 의사표출과 무관하게 다른 시민의 자유를 침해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를 스스로 이 알게 되는 계기가 되고, 또 그래서 좀, 어, 이 자제를 하시게 된다면, 어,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
예. 음. 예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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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예. 예. 아, 근데 그렇게, 어, 생각해 줄 사람들 같으면 돈을 받지도 않았겠죠.
<laughs> 아니, 그 또 뭐 무슨 법에 안 된다 하고 하는 게 없었으니까요, 지금까지는.
<laughs> 그런 의미에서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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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그러니까 뭐, 뭐 받고 나가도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
예. 아유, 민주주의의 그 타락 중에 타락 아닙니까? 돈 받고 집회 나간다는 거.
<laughs> 예.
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
네, 네.
아이고, 정말 참 답답하기 이를 데가 없고요.
예, 예.
자, 어, 이건 굉장히 중요한, 음, 더불어민주당의 그 대응 중에 하나긴 한데요. 이거 말고도, 어, 당 차원에서 지금 대선 주자들도 비상시국이다 이렇게 선언하다시피 했는데 당 차원에서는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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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그래서 이번 주하고 다음 주 두 주에 걸쳐서요.
예,
우선 그 이 광화문 촛불 집회에 어, 우리 당도 전 당원들이 다 나서서 어, 이 그 여론이 어, 어떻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자, 이렇게 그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
예, 음, 예, 예. 아, 지역위원회 차원에서도, 어, 이렇게, 에, 집회 참여가 이루어질 것이다.
예, 예, 예.
예. 그래, 사실 저 더불어민주당이 또 앞장서서 나오게 되면, 어, 다른 당들도 또, 어, 이렇게 또 함께, 에, 동참하게 될 것이고요.
예, 예. 좀 전에 이제 야 삼 당, 그러니까 그 당 대표들께서도 뭐 회동을 해서 이 문제에 대한 우려와 함께 뭐 심각하게 논의를 하셨고요.
음. 예. 예. 알겠습니다. 아, 이 앞으로, 어, 재벌들이 말이죠. 돈을 내고 싶어 내는 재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이런 식으로 국가 권력이 삥 뜯었을 때 여기에 대해서 뭐 저항할 수는 없더라도 여하간 국가 권력 이런 횡포를 부리지 않도록 또 법제도 개선을 위해 윤호중 의원께서 또 구상하시는 바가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.
네, 네. 네. 아, 예, 예. 그것도 이제 저희가 그 토론회를 한번 했는데요.
예.
그 뭐냐면 지금은 이제 그 공익법인에 대한, 그러니까 공익법인을 등록시키는 그 권한을 전부 정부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 예, 예.
각 그 해당 부처, 뭐 문화 관련이다 그러면 문화부에 등록을 하고요.
음.
그 다음에 그것에 이제 기부금 단체라고 해가지고 기부금을 내면 세금 감면을 해주는 그런 또 이 저 자격을 인증을 해주는데요.
음.
그 인증 권한은 또 기재부가 가지고 있고요.
음. 음.
그러니까 전부 이게 그 정부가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정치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이 이를테면 이런 그 미르나 케이스포츠 같은 공익의 탈을 쓴 이런 그 이 재단 같은 거를 만들고 거기에 기업들을 압력을 넣어서 어, 기부를 할 수밖에 없도록, 출연할 수밖에 없도록 하는 이런 관행이 정말 사라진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난 거 아니겠습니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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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래서 정부가 가지고 있는 그런 등록 권한, 인증 권한을 어, 시민들로 구성된 그러니까 시민공익위원회라고 하는 것을 두어서 시민공익위원회에 그 권한을 주자.
음. 음. 예. 음.
그리고 공익법인에 대한 관리감독권도 주고 심지어는 인증을 취소하는, 그러니까 등록을 취소하는 권한까지도 주자.
예. 음.
라고 하는 안을 내놓고 뭐 토론도 벌이고 또 이 저 거기에만 맞게 또 법안도 지금 정리를 해가고 있습니다.
예.
이렇게 하는 나라가 이를테면 어, 그 영국 같은 데가 굉장히 그 잘 되어 있는데요.
예.
저희는 그 정치 권력이 소위 말해서 어, 이 우리 사회의 공익을 대표하지 않습니다.
음.
정치 권력은 정치를 하는 거고요.
예.
이 사회적 공익을 인정하는 것은 그 시민사회가 그것을 관리하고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뭐 거기에는 따로 별도로 무슨 공익재판소 이런 것까지 두어서 만약에 이제 이런 그 뭐 정치 권력을 동원해서 무슨 금품을 받았다든가 이러면 일반 재판소로 보내는 게 아니고요.
예. 음. 예.
공익재판소로 보내가지고 가장 빠른 시일 안에 판결을 내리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음.
뭐 거기까지 가자는 건 아닙니다만 어떻든 정부가 권한을 쥐고 있는 것은 차제에 이것을 그 시민사회로 끌어내와야 이런 그 일들이 재발하지 않겠다라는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.
예. 음. 예. 예. 좋은 정부가 들어서면 사실 그럴 일도 없는데 이 나쁜 정부가 들어설.
정부는 항상 좋을 일이라고 예상할 수가 없거든요.
<laughs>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제도를 잘 만들어 놔야 됩니다.
예, 이번에 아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 예.
네네.
자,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의장이시기도 하신데 우리 윤호중 의원님의 역할이 아주 커 보입니다.
네.
예. 자, 분투하시고요. 어, 의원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네. 예, 감사합니다.